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좀비고 친추 부탁드립니다. 좀비고 09. 자, 여러분 좀비고 친추를 해주세요. 좀비고 못 가신 분들은 지금 깔아서 친추를 해주세요. 친추는 아마 아처무빙이라고 제 친구가 있는데 제요 이렇게 아이디어 추가? 친구들 뭐, 응, 여기서 쳐서 그냥 친추를 해주세요. 재밌습니다, 이거. 저 끊었다가 다시 했는데 재밌어요. 그럼 여러분, 바이! 종종 좀비고 영상도 올라갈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럼 바이!